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많이들 궁금해하신 부분인데 내 팔이 넘기는 동작이 아니라 넘어갔을 때에 대한 대비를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어떨까 해서, 뭐 물론 이 내용을 몰라도 되고 알면 좋고, 그렇다고 막 모른다고 해서 막 무조건 안 좋고, 뭐 안다고 해서 무조건 세지고 그건 아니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그냥 아 그런 것도 있구나 그래서 한번 약간 스치듯이 들어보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이게 약간 그래요. 팔씨름 선수들끼리 저희는 이제 선수, 그러니까 즉 팔씨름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이나 선수 생활하는 사람들이랑 매번 같이 있다 보니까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한 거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거야. 이게 약간 이런 거지. 그러니까 다 다음에 나, 나 다음에 다. 약간 이런 느낌을 너무 기본적으로 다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뭐 따로 뭐 설명을 한다거나 뭐 이야기를 한다거나 이런 얘기가 거의 없어요. 하지만 팔씨름에 관심이 있고 지금 막 눈을 뜨거나 약간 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궁금할 텐데, 오늘 그 주제에 대해서 살짝 막 이만큼 풀면은 여러분들 어려워. 한 번에 다 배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 저 사람이 저런 것도 하는구나, 나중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했을 때 기억이 나면 더 좋은 거고. 네, 오늘은 약간 저번 편 디펜스 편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약간 상황을 역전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 같은 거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긴 말 없이 본론 바로 넘어갈게요. 네, 이번에는 약간 저번 편 디펜스에 비해서 이번에는 어떻게 디펜스 좀 안 좋은 동작, 안 좋은 감정 어떻게 좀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또 설명을 할 건데, 오늘도 역시 도와줄 우리 상우 친구. 저번에는 인사를 제대로 못했는데 오늘 인사 제대로.
안녕하세요. 팀 다이너마이트 소속 김상우라고 합니다.
자, 상우 같은 경우는 약 한 5분 전에 촬영 1편을 끝냈는데 아직 집에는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약속이 있어 빨리 퇴근을 해야 되는데 퇴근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딱 끊고 오늘은 아마 이 두 편이 업로드 될 텐데, 쉽게 말해서 자, 여러분 책상도 마찬가지고 팔씨름 테이블도 마찬가지예요. 자, 정말 쉬운 거. 이건 아예 좋은 거. 무조건 좋은 거야. 왜? 내가 넘어가고 있고, 아니, 내가 넘기고 있으니까 좋은 거. 자, 요거 무조건 안 좋은 거. 왜 안 좋을 수밖에 없어? 왜? 내 팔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얼른 하면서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게 안 좋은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하수와 중수라고 약간 이렇게 막 또 딱 정확하게 나눠서 그건 아니지만 약간 남자들에 대한 로망이 있어. 어떤 로망이 있냐? 내 팔이 지금 넘어가는 상황이야. 내 팔이 막 헬스 막 3대 막 이래갖고 팔이 이만해.
이야! 이걸 막, 진짜 이게 농담이 아니라, 이런 사람 정말 간혹 있어. 이야! 이 팔을 들라 그래. 으아! 자, 힘이 봐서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은 이런 포지션이야. 아, 감히 내 팔을, 으아! 자, 여러분, 시간 안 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제일 부담 위험이 제일 높아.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러면, 우리 같은 사람들 보잖아. 그러면은, 막, 에이, 이게 아니라, 아, 조마조마해. 다칠까봐. 왜냐면, 한 3, 4초 후의 상황을 이게 대략 경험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보통은 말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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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통은 말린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내 팔이 넘어갔을 때, 으아! 이렇게 넘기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 왜? 누르는 힘이 있는데 그걸 들겠다? 안 돼, 안 돼. 상호 몇 킬로?
83kg.
83킬로. 제가 한 팔로 최고 많이 든 게 한 40, 몇 킬로랑 가정을 해볼게요. 야, 상우가 80 몇 킬로가 매달려 있는데 내가 이거를 들겠다? 내가 이거 들어? 안 돼, 안 돼. 들지 마. 하지 마. 절대 위험해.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탈출법을 알아야 된단 말이야. 내 팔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넘어갈 수 있는지, 혹은 넘길 수 있는지, 혹은 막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첫 번째 중요한 부분. 야, 지금 형아 눌러. 자, 지금 공격이 지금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데 내가 그걸 위에서 밑으로 간다? 절대 안 돼. 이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자꾸 귀에 못이 박혀라 박혀라 얘기를 하는데 내 목청이 찢어질 만큼 되게 중요한 얘기라서 여러분들 하는 거예요. 절대 들으면 안 돼요. 자, 여기서 보면은 크게 두 가지. 이제 top roll을 쓰는 친구들하고 이제 훅을 쓰는 친구들하고 약간 이게 좀 방향 성향적 차이가 있지만, 우선은 후대대, 그러니까 훅 쪽, 약간 인사이드 훅 쪽을 쓰는 친구들한테는 설명을 하나 하고 top roll 설명을 간단하게 하나 할게요. 자, 상대가 공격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거를 드는 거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러 번 말씀드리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상대 지금 힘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고 있잖아. 내 힘을 위에서 밑으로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받아야 돼. 이렇게. 나는 이야 누르지. 이걸 이야 받는 게 아니라 옆으로 밀어야 돼. 옆으로. 자, 상대 공격. 고. 자, 이렇게 됐을 때 내 팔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면 팔을 어떻게든 옆으로 밀어야 돼. 옆으로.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잠깐만, 조금만 더 당겨줘. 자, 내 팔이 내 어깨에서 밖으로 나갔죠, 지금. 엄청 위험한 상황이야. 여기서 이렇게 바로 여러분들 엄청 크게 다쳐. 즉, 한번 넘겨줘. 자, 넘겼을 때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몸을 최대한 웅크려서 팔을 옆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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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한 동작이에요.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이거를 드는 게 아니야. 밀어, 밀어, 밀어. 자, 이게 언제까지 밀어? 어느 정도 포지션, 내가 안정된 포지션이 나올 때까지 밀고, 밀렸으면 거기서 형 갈게. 하나, 둘, 셋. 눌러야 돼, 눌러야 돼. 그대로 눌러야 돼. 이해됐죠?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누르는 힘이 있으면 이거를 반대로 치는 게 아니라 밀어, 밀어, 밀어. 어느 정도 비슷한 위치가 되면 다시 거기서 역전을 해야 돼. 혹여라도 만약 내가 여기서 상황 걸었는데 으아 했는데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되면 어떻게 해? 어떻게 포기해야지. 포기해야지. 여러분들 절대 무리하면 어떻게 된다? 다친다. 안 된다. 자, 이번에는 쉽게 말해서 top roll이라는 입장에서 볼게요. 자, top roll 입장에서는 ready go. 자, 이 동작이 됐어. 자, 이 동작이 됐어. 그럼 어떻게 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top roll을 일로 가면 안 돼. 갈 생각을 하지 마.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top roll이야. 나는 top roll인데 내 팔이 넘어가면 난 이렇게 해야지. 하나도 안 먹혀. 하나도 안 돼. 애초에 훈련 자체 포커스를 ready go 했을 때 어떻게든 이쪽 방향에서 뭔가를 하려고 해야지. 이쪽 방향에서 뭔가를 내가 하려고 한다? 애초에 되지도 않을 뿐더러 크게 도움이 안 돼. 자, 그러면 top roll은 아예 방법이 없나요? 절대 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건 아니야. 자, 그래서 만약 ready go 하고 딱 걸었어. Top roll 같은 경우는 지금 상우가 좀 위에서 밀어. 그러면 top roll인데 옆으로 밀어. 막 옆으로 밀어. 이걸 막 이렇게 밀어. 아니야. Top roll은 오히려 이걸 뒤로 당기는 거야. 눌러있는 힘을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손 자체를 회전시켜서 이쪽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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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상우 친구가 힘을 빼줬기 때문에 가능한데 실제로 상대 팔이 이렇게 벌어질 정도의 포지션이 나온다고 하면 절대 이 모양이 될 수가 없어. 내가 원하지 않는 한. 하지만 넘겼을 때 여기를 조금씩 조금씩, 손 보여요? 조금씩 조금씩 요렇게 당기는 거야. 그러니까 상대 손목이 깨지면서 나한테 한 번 더 기회는 와. 한 번 더. 물론 데드라는 공격 포지션이 있긴 하지만 상대가 그걸 못 쓴다는 가정에서는 내가 충분히 어떻게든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출할 방법은 하나 있다. 단 내가 이걸 주구장창 땡겼어. 근데 나 때문에 땡겼는데 이 친구는 미동이 없다. 안 돼, 안 돼.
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탄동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당길 때 힘이 보통 우리가 100이라는 힘을 가지고 경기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한 20, 30%, 40, 50% 빠지는 게 아니라 이걸 사이드에서 이렇게 뽑아갖고 다시 역전하나? 거의 한 8, 90%의 그러니까 필요 없는 에너지를 엄청 많이 쓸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야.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먼저 갈게, 이거야. 내리고 우와! 딱 이거 하고 잠깐만 먼저 가자. 뭔 말인지 알지? 딱 여기 보기만 해도 무슨 느낌인지 알 거야. 그러니까 즉 위에서 누르는 힘을 같이 이렇게 맞받아쳐서 역전시키려 생각을 하면 안 돼. 상대가 누르는 힘 반대 어디든지 뭐 앞으로든 뒤로든 뭐 옆으로든 사이드든 근데 반대 방향으로 그 힘을 막아내야지 같은 힘으로 붙여서 이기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또 간단하게 얘기했는데, 얘기하면서 저희가 좀 목소리가 좀 커지고 좀 흥분한 것처럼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런 건 아니고 너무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좀 그렇게 말씀드린 점 이해 부탁드리고, 오늘도 이 촬영에도 많은 도움을 주셔서 상호친구 너무 고맙고 한 말씀.
팀다이너마이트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고마워. 내가 피해가 없어서 니 말 못했어. 예, 하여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조금씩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궁금증을 막 제가 막 이렇게 막 어떻게 설명드릴 수도 있겠지만, 조금은 그래도 도움이 되는 쪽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하셨으면 좋겠고, 항상 부담 없이. 지금 여러분들 코로나라서 뭐 공개 모임이 없고 뭐 사람들을 못 만나기 때문에 훈련을 안 한다? No no. 이때가 정말 역전할 수 있는 기회, 내가 강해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집에서 뭐 홈트를 하든 뭐 집에서 뭐 홈트레이닝을 하든 뭐 어떻게 뭐 하든 이런 거는 또 다음에 또 시간 내서 천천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되게 어려운 시국인데 이 시국 잘 이겨내서 여러분들 건강하게 다시 테이블에서 만날 수 있는 그날을 바라고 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